예, 안녕하세요. 천안의 숭인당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예, 우리가 소금은 상하지를 않잖아요. 우리가 상하지 않게 쓰는데 쓰는 게 소금이잖아요. 어, 상하지 않을 때 쓰는 소금이라 이제 우리가 장례식장을 갔다 오면 다 나쁜 게 아니고 본인한테 가면 안 되는 날이 있어요. 사람마다 달라요. 이제 띠도 열두 띠고, 이제 우리가 이제 육십, 육십갑자라고 그래서 예선 하나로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날짜도 다르고 이제 띠도 다르고 그러는데 사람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또 내가 가면 안 되는 방향이 있고, 조객 방향이라든지 상문 방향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따져서 가지 못하잖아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갔다 올 때 이제 비방을 쓰죠. 그래서 제일 쉬운 방법이 이제 소금을 쓰는 거는 그래서 그래요. 소금은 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내가 갔다 왔을 때 이제 나한테 어떤 나쁜 상서로운 기운이 있을 때 소금을 뿌림으로써 이제 나한테 이제 나쁜 기운이 왔을 때 쫓아오지 말아라. 이제 소금은 상시사철 아무 때나 써도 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방법으로 쓰는 거라 이제 기본적으로 쓰는 건데 그게 다 통하지는 않아요. 그게 이제 아무런 나쁜 탈이 없을 때 썼을 때는 아, 이거를 뿌림으로써 마음으로 이제 어떤 위안이죠, 그거는. 그게 통했다고 생각했을 때는 아무런 탈이 없을 때, 그럴 때는 괜찮아요. 그렇지만 정말 상문을 탔을 때는 그거 갖고 안 되죠. 좀 더 강력한 방법을 써야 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하면 좀 더 괜찮다 싶으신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일단 날짜를 따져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도분들한테 일단 이렇게 언제 언제는 가지 말아라 이제 가르쳐 드리는 방법이 있고, 정말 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기쁠 때는 같이 안 가줘도 슬플 때는 가야 되는 게 우리나라의 이제 어떤 인정이니까. 그리고 이제 안 가면 또 인간으로 또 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러는 게 있기 때문에 가라라고는 하지만 정말 안 가야 될 때는 가지 말아야 되는 게 제일 최고의 원칙이고 제일 첫 번째 원칙이지만, 가야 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제일 먼저 우리 신도들한테 주는 게 어, 여기에 들릴 수 있으면 들리라고 그래서 염주를 하나 일단 드려요. 그리고 갔다 올 때 일단 염주를 거기다 살짝 버리고 와라 라고 일단 그걸 하나 드리고, 그렇게 하고 집으로 직접 들어오지 말고 어디 여러 사람 어디 한 집에 딱 특정해서 들어갔다 오면 그 집에다 상문을 버리고 오는 거니까 그 집한테 민폐를 끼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휴게소나 뭐 여러 사람 들락거리는데 들려서 와서 집으로 들어올 때는 왼발부터 들어오고, 그리고 식구들하고 먼저 마주치지 말고 화장실부터 들어가서 손이나 발 닦고 입 헹구고 들어와서 식구들하고 눈 마주치고 말을 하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비방을 쓰게 하는데 이제 그게 여러 가지 방법이죠. 팥으로 쓰는 분들은 우리가 팥은 이제 붉은 팥은 귀신이 무서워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쳐내고 이러는 거를 쓰는 건데 이제 그런 용도로 쓰시는 분이 있는데 팥을 누구한테 쳐? 나한테 칠 수도 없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팥보다는 이제 그 방법이 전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 방법을 좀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또 상문이 그래도 정말 진상문이 쏙 들어서 안 풀리는 분들이 계세요. 그럴 경우에는 뭐 저한테 다시 물어봐서 푸는 방법밖에 없죠.